반갑습니다. 사이다중고차 이원욱딜러입니다. 이천십삼 년형의 어, 카니발 R을 하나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long body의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. 옵션이 아주 많고요. 안에 개조를 사 인승으로 개조했습니다. 어떻게 개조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전동 트렁크, 썬루프, 스마트키, 오토 슬라이딩, 옵션은 아주 풀옵입니다. 뒤에가 아주 넓죠. 트렁크 공간도 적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. 사 인승으로 개조를 했기 때문이죠. 이렇게 어, 발판도 리무진 시트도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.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금액이 무지하게 저렴하죠. 아, 뒤에 후석 모니터도 있습니다. 이유는 요게 어, 구조 변경이 안 돼 있어요, 사 인승이. 그래서 자동차 검사를 맡을 때는 검사가 가능한 곳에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